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 생활 속에 넓게 분포되어 있는 그 재수와 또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그런 풍수 방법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이 생활 밀착형 풍수 방법은 우리가 그 세탁을 할 때 또 이렇게 하게 되면 아주 좋은데요. 집안의 돈복을 크게 그 끌어오게 되는 그 풍수 효과를 우리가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이 방법 세탁을 할 때 꼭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첨가할 내용은 소금인데요. 양은 그 풍수 방법의 목적이 있으니까요. 적을수록 좋습니다. 특히 이 방법이 좋은 이유는 돈복을 끌어오는 그 방법으로 바로 우리가 소금을 이용한다는 점이죠. 소금은 그 외부의 부정적인 에너지들을 정화시켜주는 그런 용도로 많이 그 풍수에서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 그 소금의 역할이 모든 그 세탁물이 가지고 있는 그 고유의 색들을 본래의 그 색의 모습으로 더욱 유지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작용을 한다는 점이죠. 만약에 여기에 그 밝은 옷이 있다면 그 색상의 밝기가 더 선명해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게 바로 소금입니다. 이런 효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어디까지나 풍수 효과의 그 극대화를 위한다면 그때 그 사용되는 그 소금의 양은 아주 그 소량일 때 더욱 풍수 효과는 커집니다. 예를 들어 작은 그 티스푼 반 스푼 정도 그 양 미만으로 여러분들께서는 조절을 해 주셔야 되겠죠. 세탁 단계 이렇게 세제와 함께 이런 그 풍수 조치를 여러분들께서 해주시게 되면 세탁 후에 옷을 입게 될 그 착용자에게 부정적인 에너지가 제거된 그런 옷감이 주는 그 착용 효과는 또 남다를 수밖에 없습니다. 많은 주부님들이 얼룩진 세탁물을 지울 때 지금도 그 소금을 사용하실 겁니다. 우리가 그 세탁 시 이용하게 되는 이런 소금의 첨가가 주는 그 풍수 효과는 단지 그 세탁물의 질감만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. 축적되어졌을 부정성의 소멸로 인해서 금전운은 더욱 활발히 그 유입되는 그런 조건이 갖춰지는 거니까요. 세탁물을 통해서 금전운을 그 촉진시키는 그런 풍수 방법을 우리가 그 구현했다는 점이죠. 오늘 간단히 우리가 그 세탁을 할 때 소량의 그 소금을 첨가하게 되면 그것이 주는 그 풍수적인 금전운의 그 발복 효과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봤습니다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생활 풍수 방법으로 여러분들께서 세탁을 할 때 사용하는 그 소금의 첨가로 재물복이 가득 배인 그 세탁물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 금전운의 그 대박이 앞당겨지는 그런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